오늘은 세 번째 사순절 세 번째 이 시간입니다. 온유한 자가 사는 땅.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여러분, 이 말 온유하다라는 말은 부드럽고 좀 젠틀하고 착한 사람을 온유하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부르죠. 그런데 온유한 사람이 복이 있다, 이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 축복을 받는다라는 이 말씀이 사실은 한 구절이고 우리는 늘 들었던 말씀이지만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고개를 사실 갸우뚱하게 되는 구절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우리 첫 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고 천국이 저들의 것이고요. 또 우리 지난 주일에 애통하는 자는 복 받는데 그들이 위로를 받는다라는 말은 이해가 가잖아요. 애통하고 우니까 누군가 와서 위로를 해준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온유하다라는 말이 좋은 말이지만 과연 이 온유한 사람이 복을 받고 살아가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고개를 갸우뚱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오히려 땅을 좀 많이 가지고 있고 이런 좀 복이 있는 어떤 이런 사람들은 아주 이렇게 좀 바보스럽고 좀 부드럽고 온유한 사람의 성향보다는 아주 빠르고 강하고 뭔가 이게 목적을 이루어가는 어떤 이런 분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물론 물렁물렁한 사람들 가운데도 땅 부자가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좀 드물죠? 어렵습니다. 착하고 좀 바보스럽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인생에 좀 이용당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 좋다고 동네에서 소문났다가 사기당했다는 소리를 좀 많이 우리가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는 말, 착한 사람이 복 받았다라는 이 말은 사실 논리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쉽지 않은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말씀에 땅을 기업으로 받았다라는 말은 연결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그냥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것을 받아들이지만 표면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을 생각을 해보게 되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팔복 가운데 세 번째 온유한 사람이라는 것은 인간의 성격이나 어떤 캐릭터를 뛰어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나오는 축복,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과 연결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저 착한 사람, 그저 온순한 사람, 그저 젠틀하고 부드러운 사람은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라는 말씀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온유한 자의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온유한 자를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여러분 제가 어제 단톡방에도 올려드렸는데 시편 37편을 좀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시편 37편이 짧지 않은 구절인데 여러분 그 구절들을 쭉 읽어보면 시편 37편은 땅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온유한 자가 복을 받는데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라는 이 땅에 대한 말씀이 시편 37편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읽어보시라고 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즉 유산으로 선물로 주시는 땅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만 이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비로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37편을 찬찬히 읽어보시면 여러분 그동안 알고 계셨던 많은 주옥과도 같은 말씀들이 시편 37편에 나오지요. 4절 말씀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 절 5절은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6절도요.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23절 24절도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드심이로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린 이 여러 구절의 시편 37편에 나오는 말씀들이 모두가 다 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여러분, 이 길이 어디로 가는 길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그 땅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는데 그 의인과 성도가 걸어가는 그 길, 그 길 어디로 가는 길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신 땅으로 걸어가는 그 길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그 길을 걷다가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붙드심이로다. 어디로 가는 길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업으로 주신 땅으로 가는 그 길이라도 우리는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 하지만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 때문입니다.
그저 모든 사람이 걸어가는 그저 그런 인생길, 죽음으로 끝나는 그 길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그 땅, 그 땅으로 걸어가는 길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걷는 길은, 붙들어 주시는 길은 우리 걷는 길에 의를 빛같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는 그 길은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는 길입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에 온유한 자가 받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 그 축복, 이 땅이 바로 그 땅인 것이죠. 그 길을 걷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부르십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자들을 의인이라고 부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그 땅으로 걷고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은 하나님과 늘 동행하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기업으로 주신 그 땅을 차지해요. 그 땅을 갖게 됩니다. 그 땅에 살게 돼요. 예수님은 이것이야말로 오늘 마태복음 5장 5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인간이 받을 축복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이나 우리 인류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땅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아주 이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나라 캐나다에 살기 때문에 이 얼마나 넓고 광활한 이 대지 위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별로 땅에 관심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내가 살고 있는 이 땅, 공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어쩌면 인간이 이 땅의 흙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땅과 흙과 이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대지에 관심이 많은 줄도 모릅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에는 땅을 히브리 말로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하나는 아마다, 붉은 흙이라는 뜻입니다. 붉은 흙에서 우리가 인간이 지어진 아마다, 사람이라는 뜻도 있어요. 또 다른 말은 에레츠라는 말을 쓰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천지창조를 하실 때 하늘과 바다와 땅을 지으신 그 땅, 공간적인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마다라는 인간의 본성에 있는 흙, 붉은 흙은 인간의 생명과 본성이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레츠 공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그 공간에 사는 인간과의 관계성이 그 말에 포함되어 있어요. 따라서 성경은 이 땅이라고 하면 두 가지 의미가 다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도 있고 또 다른 의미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인간은 본성적으로 그래서 땅을 더 많이 차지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도 보면은 사람들이 땅을 더 많이 차지하고 더 많이 갖고 싶어서 그들이 뭘 합니까? 탑을 쌓지 않습니까? 바벨탑을 쌓습니다. 왜 쌓습니까? 멀리 보기 위해서 탑을 쌓는 거예요. 멀리 보면 높이 올라갈수록 더 멀리 보고 더 많은 공간과 땅을 차지하려고 인간은 본성적으로 탑을 쌓는 것입니다. 모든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빼버리고 인간이 모든 것을 독차지하려는 욕심과 죄가 그 가운데 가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벨탑을 무너뜨리시고 모든 인간을 너희들이 원하는 곳으로 가보라고 뿔뿔이 다 흩어버리지 않으셨습니까? 그토록 인간이 원하고 원하는 멀고 많은 땅을 밟고 그것을 차지한 것처럼 보였지만 인간의 마음은 도저히 채워지지 않았죠. 오히려 많이 갖고 밟고 가면 갈수록 인간의 마음에는 공허함만이 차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땅을 만드신 주인이신 하나님이 인간 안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더 많은 영토를 차지하려고 인류의 역사는요, 1차 대전도 일으켰습니다. 2차 대전도 일으켰지요. 지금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땅과 대지를 차지하려고 피 흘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소리 없는 전쟁은 그곳에만 있지 않습니다. 우리 가까운 이 캐나다에도 미국에도 가만히 있는 그린란드를 차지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캐나다까지 위협하고 있는 이 시대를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영적으로 이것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미국이 지금 강력한 나라가 된 것에는요, 영국과 스페인에 이어서 바다라는 공간을 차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의 좌측에 뭐가 있습니까? 태평양. 오른쪽에는 대서양이 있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캐나다도 좌측에는 태평양이 있고 오른쪽에는 대서양이 있어요. 그런데 왜 미국처럼 이렇게 강력한 해상력을 장악하지 못할까? 미국은 태평양 저 끝에 일본 열도에서부터 북미 대륙에까지 태평양을 캐나다와 같이 공유하지만 다른 점이 하나 있지요. 그 가운데 뭘 하나 박아놨어요. 뭘 박아놨어요? 하와이. 하와이를 <laughs> 박아놨기 때문에 이 하와이를 통해서 태평양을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힘이 있는, 바둑을 두시는 분들은 아시죠? 아무리 이쪽에 많은 집을 쌓아서 이쪽의 집과 같이 그것을 가지려고 할 때 반드시 연결해야 되는데 그 돌 하나를 놓는가 못하는가에 따라서 이것을 살리는가 못 살리는가의 차이가 오늘날 <laughs> 미국과 캐나다의 차이로 다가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땅의 전쟁을 넘어서 바다의 전쟁을 넘어서 이제는 우주의 공간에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로켓을 쌓아 올립니다. 위성을 쌓아 올려요. 소리 없는 전쟁을 지금 나라들마다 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쓰는 이 전화기 인터넷도 이런 전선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위성을 통해서 우리가 전화도 하고 인터넷도 쓸 거예요. 그렇게 되는 날이 곧 오게 되면 이제는 어느 통신사에 가입됐다라는 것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우리가 아프리카 오지에 가도 어디 가서도 전화를 쓸 수가 있고 인터넷을 쓸 수 있는 그 시대가 오게 되면 그때에는 또 다른 전쟁이 시작이 되는 것이에요. 그야말로 많은 나라들이 땅과 바다와 이 우주의 공간을 통해서 더 많이, 더 많이 차지하는 전쟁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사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부드러운 나라, 온유한 나라, 젠틀한 나라들은 뭔가 빼앗기고 당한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 시대입니다. 사람이나 나라나 다 똑같은 것 같지? 세상은 온통 땅 전쟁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점점 하나님이 주시는 땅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관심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제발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이 땅에 대해서 알아라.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이 말씀을 귀 있는 자들은 듣고 깨달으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아, 너희들이 받을 유산, 기업으로 받을 이 땅에 대해서 너희들이 분명히 알고 땅을 빼앗기지 말고 땅을 점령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유업을 믿음으로 받아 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기업, 너희들이 받을 이 기업은 여러분 비즈니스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업, 사업, 회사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찬송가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이 원래 찬양의 영어 가사가 My everlasting portion입니다. 나에게 주신 한 그 포션, 그 유산, 이것을 기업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설교하면서 한 3분 이 찬양의 영어 가사를 여러분 뭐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따라 부르지 마시고 마음속으로 따라 부르시면서 한번 3분간 묵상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시면 좋겠어요. 넥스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Thou my everlasting portion, more than friend or life to me.
All along my pilgrim journey, Savior, let me walk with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All along my pilgrim journey, Savior, let me walk with thee. Not for ease or worldly pleasure, nor for fame my prayer shall be. Gladly will I toil and suffer, only let me walk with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All along my pilgrim journey, Savior, let me walk with thee. Lead me through the vale of shadows, bear me o'er life's fitful sea. Then the gate of life eternal may I enter, Lord, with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All along my pilgrim journey, Savior, let me walk with thee. All along my pilgrim journey, Savior, let me walk with thee.
나의 영원하신 기업, 이것은 나에게 주신 회사와 비즈니스가 아닌 주님, 나에게는 한 가지 소원이 있는데 하나님 나에게 허락하신 그 땅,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 그 길을 걸어가는 동안 주님께 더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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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서 걸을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세요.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이 길, 내 명성과 내 건강과 내 다른 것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나의 기도 제목, 나의 가장 하나님께 바라는 소원은 주님 옆에서 더 가까이 주님과 걷는 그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태복음 5장 5절의 땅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이 땅에 대한 개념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땅과는 조금 달라. 왜냐하면 유대인들, 히브리인들은요, 원래 유목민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정착지라는 것이 개념이 없습니다. 여기서 살다가 옮겨가고 옮겨가고 옮겨가야 돼요. 풀을 다 뜯어먹으면 또 저쪽으로 옮겨서 풀을 뜯고 이 나라 저 나라로 옮겨가야 되는, 한 곳에 정착할 수 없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땅의 개념이에요. 늘 떠돌아다닙니다. 언제부터 그랬을까요? 처음부터 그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에덴 동산이라는 땅을 주셨어요. 정착할 수 있는 곳을 주셨어요. 완벽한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들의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없는 땅, 그곳에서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 없는 그 땅, 내가 왕이 되고 싶어하는 그 땅을 만들기 원했지만 그들은 쫓겨나게 되지요. 시편 37편에 나오는 악인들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2장 1절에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약속하십니다. 거기 뭐라 나와 있습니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어디로 가라고요? 창세기 12장 1절을 찾아보시면 땅으로 가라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 이 땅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5장 5절에 예수님께서 너희 온유한 자들아 받을 너희들의 축복, 기업으로 받을 땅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으로 가고 나서 450년이 지나 아브라함의 약속이 후손들에게도 그대로 유산으로, 기업으로 전해지게 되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는 지켜야 할 법, 규칙이 있어요. 그것이 여러분 구약에 나오는 출애굽기 뒤에 나오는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말씀이 쭉 기록돼요. 말라기까지 구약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법 안에 규칙 안에 살면서 하나님과 화목할 때는 그 땅의 약속을 누리고 은혜로 살아가지만, 여러분 그 법과 규칙에서 벗어나게 되면 어떻습니까? 땅을 빼앗기지요. 그들 땅을 떠나가야 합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포로로 70년간 살다가 돌아와야 하는, 땅에서 살다가 빼앗기는 삶이 반복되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가 더 이상, 더 이상 나아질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기업으로 이제는 영원히 주기 위한 중대한 결단을 내리시는 일을 하시죠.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자신이 인간과 맺은 그 계약에서 본인이 죽으면 그 계약이 파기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스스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간이 하나님이 주신 땅에 영원히 살 수 있는 새로운 법과 계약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그 어떤 조건 안에서도, 죄 안에서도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 하나님이 모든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신 그분이 스스로 이 모든 것을 뒤집어 쓰시고 영원히 인간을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살게 하신 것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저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너희들이 영원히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는 축복을 누릴 것이다. 누구든지 예수님 위에 서 있으면, 예수님의 은혜 아래 십자가 위에 서 있으면 하나님이 주신 그 땅에 거하고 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돈이 없어도 좋습니다. 건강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우리의 배경이 좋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그들은 온유한 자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복음, 온유한 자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땅에 살 수 있는 자들이 받은 축복인 것입니다. 예수님 위에, 십자가 위에, 보혈 위에 믿음의 선 자들이 오늘 예수님은 온유한 자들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은 바보처럼 바보 같은 소리로 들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이 온유한 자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재산도 포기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이 영적으로 온유한 자들은 자신의 건강도 뒷전일 때도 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때때로 자신의 가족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할 때도 있습니다. 자신의 돈과 명성과 땅을 빼앗기는 바보가 아니라, 사기당하는 바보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바보된 자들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온유한 너희들아 말씀하시는 자들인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들, 오늘 예수님은 온유한 자들이다라고 부르십니다. 그들은 자연히 하나님이 주신 땅을 기업으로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유산처럼 아무 대가도 없이 하나님이 주신 땅을 받아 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오늘 하나님이 주신 땅에 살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돈으로 주고 산 것이 아니에요. 부모님에게 받은 것도 아닙니다. 우리 노력으로 얻은 것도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신의 생명까지 버리면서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해주셨어요. 우리에게 무엇이 더 필요합니까? 우리에게 더 무엇이 부족하겠습니까? 오늘 찬양의 가사와 같이 Close to thee, close to thee, close to thee, 더 주께로 가까이. 내가 주님 허락하신 그 땅, 영원한 그 땅에 사는 그 순간까지 내 소원은 단 한 가지, 오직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주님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또 다가오는 새로운 한 주간, 여러분 주님 앞에 지금보다 더 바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온유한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온유함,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날마다 날마다 사람들은 우리가 바보 같다고 말할지 몰라도 우리는 늘 행복하고 늘 감사하고 늘 기쁨이 넘치는 이 사순절 새로운 한 주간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